에, 지금까지 뭐 어느 나라, 미국이라든가 또는 다른 나라에서 공연을 많이 했습니다만, 특히 일본에서는 에, 일 년에 두 번 전국 투어를 에, 항상 아, 가지고 있었습니다. 아, 처음에 했을 때는 어, 어떤 낯설은 그런 감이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아, 일본 사람들하고 굉장히 친숙해지고 노래를 통해서 어떤 사랑을, 사랑이 느껴지고 또 친구가 됐고 좀 더 더 가까워졌던 그런 느낌이 에, 들었기 때문에 아, 지금 굉장히 그 여러분하고 이렇게 만나는 것을 원하고 또 에, 자주 더 만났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.
아예 말하는 소리는 지금이나 예전이나 목소리는 작아.
아주 일본의 공연은 굉장히 그 좋다고 생각합니다. 에, 제 노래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만족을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, 아, 아직까지 그 아마추어적인 그런, 그런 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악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그렇고, 아, 때로는 쇼크를 많이 받는 그런 에, 사람의 한 사람인데, 그 쇼크를 받을 때마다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, 그리고 또 열심히 또 해봤고, 음악이라는 장르가 어디까지인가는 모르겠지만은, 아, 갈 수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겠지만은 꼭 갈 수 있는 데까지 꼭 가고 싶습니다. 아직은 아, 프로라는 생각은 전혀 갖고 있지 않습니다.